그렇게 말하면
조용히 해, 조용히.
녹화해야겠다. 나 말 안
야,
조용히, 조용히 해.
할래.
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나 말 안 할 거야.
그래, 하지 마.
형준이가 나 녹화한다 했어. 안 할 거야.
아, 형준 녹화할 거야?
그래, 하지 마. 안 할 거긴 해. 참, 그런 거고.
안 할 거긴 해? 알겠어. <laughs>
아휴,
나는 괜찮아, 아직.
그래도 생각보다 말 잘하네.
정연아, 정연아,
그러게. 말 잘하네.
어,
나중에 나랑 술 마셔야 돼.
어, 좋아, 좋아, 좋아.
알겠지?
아, 알겠어, 알겠어.
응. 아. <laughs> 영준아,
<laughs>
어?
녹화하고 있지, 이 자식아. 이 자식.
아, 욕은 안 했는데 비슷하게 했어.
피터 베스?
아,
나, 아, <laughs> 나 원래 이런 사람은 아닌데.
야, 마취총 없냐, 마취총?
야, 진짜 없냐?
마취총이라니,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지금 그 청소 게임은 벌레가 돌아다녀가지고.
벌레? 내가 벌레라는 거야, 정준?
아니야, 뭔 소리야?
너무하네, 영준.
뭔 소리야?
아,
형준, 내가 벌레라니.
아니야,
맞아, 나 벌레야, 벌레. 버러지 새끼.
씨발.
나는 버러지 새끼. 맛있다.
아, 핑.
아, 또 저한테 출발하네요.
아니야, 아니야.
예?
누가 한대요?
아, 평소 형수 사실 때문인 것 같아.
피해망상 개쩌네.
이게 왜 생각했어요?
<laughs> 어휴.
이정길 어디 갔어?
아니, 빅사 이거 보드 가져가면 탈 수 있을라나?
영준아, 영준아, 영준아. 영준이는 언제 자요?
어?
언제 자, 영준?
슬슬 재균 씨?
예,
노래 나누시네요?
내가 풀었어,
뭐라고요?
노래방 나누시네요?
안나.
당연하죠.
나 쪽팔려.
왜?
들려? 얘들아,
나 쪽팔려.
왜요?
얘들아 들려?
안 들려.
음,
나 재균이한테 이런 모습 보는 거 처음이야.
뭐래.
정길,
나 미도 좋아하는 데 너가 없어.
이거 좋아한다고?
정길,
사네.
정길, 청아 두 병만 사?
청아 두 병 먹고 딱 자자, 우리.
정길, 근데 그러면 좀 아쉬워서 내가 청아 3병 사야 되는데.
아, 형 세명 사자 그러면. 진짜.
<laughs>
진짜 가.
무슨 말이야?
나 죽을 때까지 마실게. 마실게. 깨, 깨.
아, 그러면 정길, 청아 3병에 참이슬 한 병 더 살게.
어? 오케이, 오케이. 세병에 3일 한 병.
난 멀었다.
정길, 괜찮은 거 맞지?
야, 나하고.
고고고. 빨리 와, 빨리 와.
예, 근데 추워, 지금 밖에.
야, 양서야.
어?
그 시체가 왜 이렇게 많을까?
나 아님.
미안해, 내가 시체여서. 안돼.
근데 솔직히 양산이 제일 못 마시지 않아?
왜 자꾸 나한테 이니시 거시냐고요?
나 아까부터 마셨어.
해,
아유, 이씨.
지금 2차 와서 2차.
근데 솔직히 얼마나 못 마시나 궁금하긴 해.
그니까 나도 다음에 나도 한번 마시기로 약속했거든.
<laughs>
나도 같이 마시기로 약속했어.
솔직히 한 세 잔 마시면 가지 않을까.
세잔 아니고, 그냥
아, 무슨 소리야.
근데 생긴 게
반병 마시면,
한 세 잔 마시면 갈 것 같이 생기긴 했어.
어, 근데 반병은 좀. <laughs>
반병 마시면 갈 것 같아.
분명히 세 장의 병신아.
아, 그래? 아, 근데 세 잔은 뭔가
세잔이,
솔직히 주량 한 네 병 아니야?
좀 그렇잖아.
솔직히 주량 네 병이지. 아, 네 병이래, 네 잔이지.
뭐야, 재균이 언제 들어왔어? 뭐야, 재균이 언제 들어왔대? 재균이 언제 들어왔어?
난 계속 있었어, 정길.
이발.
뭐야, 아, 재균이 언제 들어왔어? 나 부끄러운데, 재균이한테.
내가
뭐지, 진짜?
오형준, 너 이 새끼, 너 조용히 해, 너. 오형준, 너 이 새끼.
아니야.
말만 많아. 말만 많아.
그럼 뭐 내, 씨발 새끼야.
키는 존만해.
<laughs>
키는 양성현이랑
<laughs>
비슷해.
야, 형준아, 너한테 싸움 거는데?
나 이거 채팅이 좀 이상한데, 나? 비슷해.
아, 형준.
아니,
존나 웃기네.
나 딜 박는 거지, 10년아? 이 새끼가 말이야, 말이 많아. 이 새끼가, 어?
아,
말만, 아, 졸려.
근데 솔직히
아이,
아, 양서야.
정길이랑 형준이랑 싸워도 정길이가 이길 것 같아.
어?
내가 이겨, 이 새끼야.
근데 나너 키로는 안 건드리잖아. 너 그럴 거야?
<laughs> 아, 아, 미안, 미안, 미안.
그럴 거야, 너?
영준아, 영준아, 내가 미안해. 미안해. 쏘리.
너, 너희,
정길, 정길,
근데 지금은 살짝 경기가 재밌는 게
산 언제 와?
정길, 청아만 두 병, 세 병?
나온다.
세 병 사와, 세 병.
오케이, 세 병.
대신 나 참이슬 나 혼자 안 먹을게.
알았어.
너 혼자 마셔.
오케이, 참이슬 내가 마심.
아, 그래. 너 혼자 마셔. 참이슬 못 먹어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양서연 너 어딨냐?
나는, 나 집이지, 나 집이야.
나 위에.
네가 양서연이야?
나 양성이야, 양성. 정서연, 정서연이라.
정서연.
존나 못했다 진짜.
왜?
유나 나가주면 안 돼? 유나 나가주면 안 돼.
아, 너 꺼지라는데? 지금?
나 진짜로 이상해. <laughs> 나 진짜 이상해 한 것 같다. 나 이상해. 나 정신 이상해.
정길아, 너 금요일에 마실 때도 그랬어.
정길, 정길?
어?
청아 두 병밖에 없어.
두 병밖에 없다고?
어.
청아 두 병에 백세주 사자, 백세주. 백세주.
그게 뭐야? 아, 백세주?
아,
그럼 이렇게만 산다?
아니야. 아, 그래?
오케이, 오케이.
나는,
근데 저거 보고 확실히 또 느꼈어. 술 처먹고 댓글 들어오는 거 자살행위야.
나는, 나는 금요일날, 민우한테만 입적거렸어.
그런 것 같아. 직접 그렸어.
어려. <laughs> 나는 민우한테만 찍혀버렸어.
근데 정길이도 저지랄이었는데 왜 나만 지켰나? 갑자기 기분이 나쁘네?
민우 가방도
<laughs>
진짜
들어줬는데, 민우가 나 무시했어. 나쁜 새끼 말이야.
너무했네.
나쁜 새끼, 진짜. 내가 얼마나 잘했었는데, 나쁜
여보세요, 정길?
뭐야, 산 아직도 있어?
나 지금 편의점 나왔어.
아, 양서연.
왜?
진짜 재밌는데?
<laughs>
재밌지. 형주, 네가 취할 때 이랬어, 임마.
왜?
<laughs>
예?
네가 취할 때,
정길, 백세주 무슨 맛이야?
백세주가 그 뭐냐면, 매화수에 살짝 고급진 맛?
아이고.
아, 그래? 지금 청아 두 병에 매워서 하나.
취향 말도 많이 해봐. 재밌게.
어,
좀 재밌다.
오형준, 이 새끼야, 말이 많아, 이 새끼. 어.
미안, 미안.
그러니까 누가?
이게, 지금 나 찍어가는 중.
오형준. 이런 사람 아니에요.
아, 정길,
저 원래 이런 사람 아니에요.
정길,
어, 어, 산대.
정길, 어, 그 지금 편의점 그 누님이 내가 지금 세 번째 사러 갔거든?
응. 어.
내 얼굴을 외우셨는데? 이제 민증 검사도 안 해.
한 번 하고 아까 마셨던 분이죠?
<laughs>
계속 이러던데. 개웃기네.
그 사람은 뭔 생각을 한 거야?
지금 술 개 많이 샀어, 지금.
사람 한 명 죽었구나 생각했겠지.
저 편의점에서.
아, 진짜 어지러워. 잠만, 잠만. 타임, 타임, 타임.
지금 한 소주만 한 여덟, 아홉 병 사지 않았던 게?
타임, 타임. 나 진짜로 어지러워. <laughs> 재균아, 미안.
이게 우리,
재균아, 미안해.
정길 우리 매바수만 다섯 병에, 통화
어.
그러니까 우리 매화소만
네 병에, 참이슬
야, 너
다 먹었어.
두 병,
봤으면 너 저기 가, 저기. 여기서 지랄하지 마.
나 미안한데 화장실 좀. <laughs>
정길,
정글 갔어? 간다.
지금 갔어?
진짜 재밌는데? 어떡하냐?
야무지긴 하네.
지금 몇 분 찍었지?
내가 가버렸네.
야, 밖에 춥냐?
몰라, 밖에 안 나왔어.
이게 한 15도?
아,
15도 정도? 그냥 약간 시원한 정도.
아, 누구 놀러.
지금, 지금 이거 술 사러 뛰어갔다 오는데도
진짜 너무 재밌네.
어?
시원한 정도야.
왜? 왜, 왜, 왜?
양서는 뭐 뛰었으면 이미 취했겠지만,
아, 저 새끼 뭐지, 진짜?
어, 너무 좋은데?
아유, 씨.
아, 난 약한 사람만 골라서 괴롭히거든. 근데 아까 성수형한테 괴롭혔더니 진짜 오는 줄 알고 나 식겁했잖아.
아, 나 저거 한 5, 10번 들은 것 같아.
그니까, 너 취했냐? <laughs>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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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예,
오.
주세요.
<laughs>
네, 정길.
어?
나 문 이거 띵동 할 테니까 바로 열어줘.
아, 문 내가 인스타에 보냈잖아. 저거 샵 705 샵 686 눌러줘.
뭐 번호 보냈어?
어, 이 인스타로 보냈잖아, 너.
오케이, 오케이. 나 핸드폰 안 보고 있었어가지고.
어, 씨.
<clears throat>
어, 야, 밖에 추운데?
사랑해.
저기 샵 누르고요?
야, 가지 말고.
어, 샵 누르고 705 샵 6836 눌러야 돼.
몰라요. 사람이 좀 정중하게 부탁을 해야지.
야,
죄송합니다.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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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죄송합니다.
이 새끼 아까 전에 뭐 돈 쓰고 지랄해놓고 정중하게? 씨발.
<laughs> 언제 그랬더라?
죄송.
아, 잠깐만.
아, 오케이. 정길 문 열음.
되게 잘했다, 형.
이야.
잠깐만.
아, 정길.
에?
앞으로 이렇게 네 집 마음대로 들어가겠다.
막 들어가도 돼.
뭐야, 재균님 아직도 있네. 재균이한테 부끄러운데.
어, 뭐가 부끄러운데.
내가, 내 이런 모습 보여주기 좀 부끄러운데, 재균아.
아니, 뭐가 부끄러운데, 종길.
아, 나 진짜로 취한 것 같아. 나 진짜로, 나 너무 취한 것 같아. <laughs> 아, 미안해, 재균아.
뭐가 미안해.
미안해.
어질어질하네.
어질어질하네? 양재현, 니가 그랬어, 이 자식아.
<laughs> 몰라, 못
니가 그랬다고, 이 자식아. <laughs>
양세도 재미없었어.
나는 재밌어?
존나 재밌어.
나는 재밌구나. 나도 재밌는데.
어,
열려봐. 아니, 문 열어줘야 돼.
들어오면 방송 안 켜주나?
야, 너 라이브 켜주면 안 되냐? 핸드폰.
방송 좀 켜줘.
야, 잠깐만.
맞다, 봤어.
저 새끼 건축이 왜 이렇게 뛰냐, 씨발.
예, 뭘 좀 하지.
맞아?
이게
아니, 아니, 너 멀쩡 맞냐고. 한 같은데?
할 수 있나 이거?
무슨 소리야, 저한테.
야, 근데 왜 벌써 4시냐?
나 재균이한테 찔나. 재균이가 이제 나 안 만날 것 같아. 술 취한 거. 재균이가 이제 나 안 만날 것 같아.
왜 그러냐?
나. <laughs> 아니야. 기다려봐. 좀만 더 먹고 올게. 딱 기다려.
야, 사나, 사나, 사나 방송 켜줘.
백산이 네 말을 듣겠니?
사나 방송 켜줘, 방송.
저 새끼야, 네 말을 듣겠냐고. 지금
지금 얼마나 마셨는지 생각해.
봐봐, 지금 그냥
사나, 사나, 백산, 백산,
아니, 있잖아. 마음대로
야, 근데 방송 어떻게 켜?
백산.
술 먹어도 백선이고 안 먹어도 백선이야. 네 말을 듣겠냐고.
어, 됐다.
보여?
어, 보여, 보여.
나 일단 지금 저만큼 마셨거든?
아니, 어떻게
내가 그 5병에 초가 2병 마셨고, 지금, 그냥 내가 좀만 더 마셨어.
<laughs>
야, 씨, 많이도 마신다. 정길이 그냥 죽었는데?
지금 경일이 지금 쓰러지고 있는데? 이게,
진짜.
어?
빨리 일로 와.
저거 어떡하냐.
나 지금 이과생 디스콘.
지금, 일단 저건 다 마셨고, 지금, 아까 우리
이쯤에서 영상 한번 끊어볼까?